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정말 많은 물고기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는 너무 이쁜 관상용 물고기도 있고 식용으로 쓰이는 물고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가장 값이 비싼 물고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 새해 첫 참치 경매에서 이백칠십팔 킬로그램짜리 참치가 역대 최고가인 삼십사억 칠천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물고기 한 마리 가격이 무려 아파트 다섯 채 가격이라니 이거 믿을 수 있나요? 최고가 참치를 낙찰받은 주인공은 일본 요식업체 대표로서 일본 참치왕을 대표하는 기무라 기요시였습니다. 그는 최근 팔 년 동안 새해 첫 참치를 일곱 차례나 낙찰받았었고 현재 일본에서 오십세 개 스시 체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매에서 그는 참치 일 킬로그램에 약 천이백오십만 원을 주고 산 셈인데 이는 일본 내 보통 시세인 킬로당 구만 팔천 원에 비하면 백 배 넘는 가격을 주고 샀습니다. 일본의 스시 거물들 사이에서는 새해 첫 경매에서 최고의 참치를 낙찰받으면 명예로운 일일 뿐만 아니라 훌륭한 홍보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참치를 즐기는 일본인들에게 새해 첫 경매에서 누가 최고의 참치를 낙찰받았는가는 최대 뉴스 중 하나로 꼽히기 때문에 다른 홍보수단보다 탁월한 홍보 효과가 있어 참치 경매 가격은 매년마다 최고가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다음은 관상용 물고기 아로와나입니다. 아로와나는 전설 속 동물인 용과 닮아 온몸에 황금빛과 은빛으로 빛나는 비늘을 가지고 있고 남아메리카, 호주, 동남아시아 등지에 서식하는 고대어의 일종으로 일억 삼천만 년 전부터 형태가 거의 변하지 않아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립니다. 아로와나는 가정을 번영하게 하고 나쁜 영혼을 몰아낸다는 믿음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관상어종이며 몸값도 제일 비싼 어종입니다. 생김새는 비늘이 철갑을 두른 것처럼 덮여 있으며 보통 금색, 붉은색, 은색, 그리고 검은색이 많습니다. 자라는 속도가 매우 빠르며 최대 일 미터까지 성장한다고 하지만 미터급까지 키우긴 아주 어렵다고 하네요. 아로와나는 물 표면에서 이 미터 가까이 튀어 오르는 습성이 있어 집에서 작은 수조에 기르면 뇌진탕이나 점프사로 많이 사망한다고 합니다. 너무 귀하신 몸이라 죽으면 사망 원인을 밝히는 수의사까지 있다고 합니다. 보통 가격은 백만 원에서 일억 원에 거래된다고 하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몸값이네요. 그 중에서도 플래티넘 아로와나는 특이 변종으로 지느러미까지 온몸이 신비로운 흰색을 띤 것이 특징입니다. 그 희귀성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가치가 크며 최고 오억까지 몸값이 나간다고 합니다.
비싼 물고기 하면 황순어가 빠질 수 없습니다. 황순어의 서식지는 남중국해 부근이며 최근 기후변화와 태풍 영향으로 간혹 우리나라 남해와 서해에서도 발견된다고 합니다. 황순어가 비싼 이유는 흔히 잡히는 다량 어종과 달리 중국에서 수생물 보호 이 호로 지정되었을 만큼 희귀종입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버리는 부분이 없고 고급 식재료와 약재로 쓰이며 특히 비늘과 불에는 탁월한 약효가 있어 귀한 약재로 쓰인다고 합니다. 황순어 성체의 길이는 일에서 이 미터 정도이고 무게는 칠십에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중국 복건성에서 육십 킬로그램짜리 황순어가 육억에 거래되어 화제가 됐었습니다. 중국 수산업 전문가에 따르면 황순어는 보통 오백 그램당 삼백육십만 원에 거래된다고 하는데 정말 무시무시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바다의 로또로 불리우는 이 물고기가 간혹 우리나라에서도 잡힌다고 하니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잘 보셨다가 정보의 부재 때문에 육억짜리 물고기를 그냥 회를 떠서 드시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겠습니다. 흰 바탕에 붉은 무늬가 선명한 이 비단잉어가 이십삼억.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도쿄에서 열린 일본 비단잉어 종합품평회에서 히로시마현의 한 양어장이 출품한 비단잉어가 이십삼억에 중국 부호에게 낙찰되었다고 전하였습니다. 비단잉어는 이백여 년 전 에도시대부터 관상어로 인기가 높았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식용으로 사육하던 보통 잉어 중에서 갑자기 몸에 무늬가 있는 변종이 나타나면서 관상용으로 각광을 받자 몇 대에 걸친 교배를 거쳐 개량을 거듭하였습니다. 비단잉어의 본고장인 일본에서 전에도 수억 원 정도에 낙찰된 적이 있었지만 중국인들의 비단잉어 사랑이 이어지면서 비단잉어의 몸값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이에 헤엄치는 보석 또는 헤엄치는 예술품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